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는 옷을 보면 아시다시피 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에 재학 중입니다. 그래서 해사대학에 재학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 10중 8구 그럼 너 배 타는 거야? 원형어선 타? 이런 반응을 보여요.
네, 맞아요. 너 멀미 안 해? 너 배에서 낚시할 수 있어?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아무래도 상선사관을 양성한 학교가 이제 전국에 두 개밖에 없기도 하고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흔치 않다 보니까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저희가 항상 우리가 어떤 배를 타는지 말씀을 드리면 자신이 생각했던 배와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는 민망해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흔히들 생각하시는 통통배, 어선 이런 게 아니라 컨테이너, 뭐 곡물, 광석, 석유 이런 것들을 운반하는, 운송하는 상선을 타게 됩니다.
저는 한국해양대학교 항해학부에 입학한다고 들었을 때 주변에서 그러면 물고기 많이 잡아오겠네? 낚시 잘해야겠네? 처럼 어업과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항해학부는 기본적으로 커다란 컨테이너선이나 유조선 등 상선에서 근무하는 항해사를 양성하는 학부입니다. 항해학부에서는 선박의 운항 관리에 필요한 전문 해기 지식을 기본적으로 습득하고 해양사고 방지를 위한 해상교통시설의 통합관리, 교통 관련 선박 및 선박 운항과 관련한 각종 국제해사협약과 선급 규칙 및 안전정책 등에 관한 교과목을 이수하게 됩니다. 2021학년도부터 한국해양대학교 항해학부는 항해계열의 다른 학부와 함께 항해융합학부라는 명칭으로 통합됩니다. 항해사의 기본 자질을 갖추기 위해 해기 지식과 함께 인문학, 공학 등 폭넓게 공부하고 견문을 넓힐 수 있는 학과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게 무슨 과야? 전파면 뭐 전자파 공부하는 건가? 전파방해 그런 거야? 전파융합공학과를 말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전파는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등이 포함된 전자기파 중에서 파장이 가장 긴 라디오파에 해당하고 이를 중점적으로 배우면서 회로 등을 통해 응용 방안을 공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파를 배운다는 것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전자파의 일부인 전파의 특성과 그 응용을 배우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에서 대통령의 차량이 지나갈 때 안전을 위해 전파 방해를 했다는 뉴스를 본 기억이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전파 방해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이는 특정 주파수나 전파에 힘이 아주 센 초고주파를 이용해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전자파의 특성을 응용한 하나의 예시인 것이죠. 전파공학과는 무선통신을 주로 배우면서 전파와 그 응용을 공부합니다. 정보화 시대인 만큼 많은 곳에서 전파공학을 필요로 합니다.
어.
전국에서 오직 3개의 대학에만 개설된 특별한 우리 학과에 많은 관심 갖고 지원해주세요.
아, 저는 전파공학과에 대해 궁금하고 잘 몰랐었는데 호연 아라미의 친절한 설명 덕분에 이번 기회에 잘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과도 되게 뭐 하는 학과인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조선해양시스템공학부 뭐 하는 학과야? 정말 배를 뚝딱뚝딱 만드는 학과야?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요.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에는 기계나 전기에 비해 조선 분야는 배우는 부분이 적어서 생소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정확히는 아파트만한 큰 배가 어떻게 안전하고 튼튼하게 운항할 수 있는지 배를 짓고 설계하고 해석도 하는 학과야 라고 친절하게 얘기해 줍니다. 또 배가 바다 위에서 운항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지 구조 강도 해석이 필요하고 배 안에서 선원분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소음에 대한 해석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판매되는 상선뿐만 아니라 특수선, 잠수함, 함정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이렇게 우리 학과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들이 녹아들어 있어요. 다채로운 학문이라 학년이 거듭될수록 흥미롭답니다.
너 영어 잘해? 너 이거 해석 잘해? 이거 해석 좀 해줘. 라는 말을 많이 하세요. TV에서 CNN 뉴스 헤드라인이 나오고 있으면 저한테 저거 해석 좀 해줘 라고 많이들 물어봐요. 원래 저도 헤드라인을 처음 보면은 이제 주춤할 때가 많았는데 학과 영어 청해 전공 수업이랑 영자신문 전공 수업을 들으면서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특히 리스닝, 또 독해 능력, 그리고 암기 능력 등이 많이 향상이 되었죠. 영어 청해 수업 때 주로 dictation을 많이 하니까 반복 학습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서 관용문도 많이 익혔어요. 이렇게 관용문을 많이 공부하고 난 뒤로 원어민과의 free talking도 이제 문제가 없답니다.
아니, 동아시아 문화 전공이 흔한 학과가 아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동아시아 뭐 배워? 그게 뭐 하는 건데? 이렇게 여쭤보세요. 그래서 저희도 어떤 친구들은 실제로 아, 그냥 중국 문화 배워요. 아, 일본 문화 배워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고 그냥 동아시아 전공 소속이다 라고 얘기를 안 하거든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동아시아 문화 전공은 지역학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또 지역학이라고 하면 어떤 학문인지 모르는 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소개해드리자면 지역이란 문화, 생태, 인간, 역사 이런 것들이 모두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공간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공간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지역을 발명해내고 이에 대해 분석하고 조사하는 게 바로 지역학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동아시아학과는 한중일의 문화, 역사를 공부하고 지역을 도출해내는 방법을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들 동아시아학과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럼 너 일본어 잘하겠네, 너 중국어 잘하겠네, 나 이것 좀 해석해줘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정말 저희가 억울한 게 저희 동아시아학과는 어문계열 학과가 아니에요, 아예. 그렇기 때문에 동아시아학과 학생들 중에서도 일본어나 중국어를 잘 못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바로 저처럼 말이죠. 동아시아학과에서는 일본어와 중국어 능력을 하나의 수단으로 보지 최종 목표를 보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를 못한다고 해서 동아시아과 가면 나 적응을 못할 거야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아, 동아시아과면 일본어 무조건 잘할걸? 이런 생각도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동아시아과는 어문계열 학과가 아니다. 일본어 전공 수업은 있지만 일본어와 중국어를 아주 잘하는 학과는 아니다 라고 한번 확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